이걸로와 이걸로 둘러싸인 부분 넓이를 얘가 2등분할 때 이거 구하세요 문제. 자, 일단은 그림 안 그려도 되는데 그림을 한번 그려보긴 할게. 얘 먼저 그릴게. 근데 이걸 그릴 때 니네 꼭지점 구하는 거는 불필요한 작업이라 그냥 어떻게만 해도 돼.
대충.
대충, 대충도 좋고. 선생님이 원했던 건 x로 묶어라 였거든.
네.
그럼 이거 인수분해가 되면 인수분해 해서 그림 그려도 되지.
X,
x로 묶으면 여기 뭐 들어와?
X 마이너스 5,
x-5라서 x절편이 얼마하고 얼마?
0하고 5.
0하고 5잖아. 그럼 얘가 이렇게 되고 아래로 되고 여기 0하고 5고.
네.
그 다음에 얘네들이 둘러싸여 있는 부분이잖아.
네.
그러면은 만나는 점이 필요하지. 그 둘이 어떻다?
네.
같다.
같다.
같다. 넘어가면 이렇게 되고 이것도 역시나 x로 묶으지.
네.
0하고 6이지.
네.
그 얘는 이제 0,0 지나고 기울기가 1이니까 이렇게 가면서 이제 x가 6일 때 만남신 게 0에서 만나고 6에서 만나고.
네.
맞지? 자, 그래서 얘네들이 둘러싸인 부분이면 여기야. 여기의 넓이를 야이가 2등분 할게. 두 개로 똑같이 나눌게. 근데 얘는 어떻게 생겨먹어 얘야? 손으로 이렇게 표현해봐.
그,
이거야. 4명 중에 한 명 맞추다니. <laughs> 정말 대단한 말이다 이말. XNK는 이거야.
아,
여기가 3이라고 쳐 몇 칸마면
3,1.
3,0 하나 위에는 3, 여기는 응, x가 똑같은 건
3,1. 3,2.
아, 아,
얘야. 응. 그래서 한 대충 이 정도 되는 이런 선이 여기를 똑같이 넓이를 똑같이 2등분 한대.
네. 네.
이런 문제인 거야. 이해되면? 자, 일단은 뭐를 찾아야 될 것 같아?
2등분 하는 위치?
그러니까 그거는 최종 결론이고 그거를 찾기 위해서 일단 단계가 있을 거 아니?
아, 네.
일단 뭐 해야 될 것 같아?
적분?
적분하기 위해서 식이 있어야 되는데 어떤 식으로 적분해야 돼? 뭐 아무나 얘기해. 뭐
X제곱 마이너스 6x.
x 마이너스 아까 못 들어.
6x.
그치? 그러니까 둘이 같아지는 여기까지 여기를 적분해야 되는 거잖아. 여기 넓이를 일단 찾아야지. 그러니까 아까 언니처럼 바로 식으로 말해도 되고, 아니면 이제 여기 둘러싸이는 부분의 넓이는 이제 위의 식에서 아래 식을 빼는 거지. 이해되면 이? 그래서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integral
0에서
0에서 6까지.
0에서 6까지 위에가 이 뭐야? 직선이 이차함수야.
네. 직선.
직선에서 이차함수 얘를 빼지. 빼다 보니까 이렇게 되지.
네. 네.
얘가 전체 넓이.
네.
맞아. 이해되면?
네.
자, 그거는 이제 이거 2등분이니까 결국 여기랑 여기 넓이가 어떻다?
같다.
같다. 그럼 이거에다 곱하기 몇 한 개 이거다?
2.
2,
여기다 곱하기 2 한 개 0이다.
네.
이해되면 여기다 곱하기 2에 전체 되는 거.
네.
0부터 어디까지? 여기가 x는 k잖아. 몇 가지?
3.
3인 거 어떻게 알아?
반, 0.
혹시 너 0하고 6이라서 3이라고 하는 거? 야, 그럼 답이 그냥 3이네.
네.
계산할 것도 없이. 뭐 짱인데 니네.
아, 아.
이게 이 직선이 이거와 이거 넓이를 2등분 한다고 했지.
네.
이 선이 0하고 6 딱 한가운데 있으리란 보장은 없는데.
아, 그래요.
예. 그래서 0부터 어디까지?
0부터 K.
0부터 K까지라고 해서 실제 계산을 해야지.
아,
0부터 K까지 여기 이것도 여기 부분도 위에 거에서 아래 거 빼면 돼.
네.
이거 식을 먼저 정리하면 0부터 6까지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6x잖아.
네.
여기도 식은 똑같아. 0부터 어디까지?
K. K.
K까지 뭐가 될까?
마이너스 6X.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6x 될 거. 위에 거 빼기 아래 거에서 정리한 게 이거니까.
네.
그냥 계산을 하면 되거든. 적분 이거 하면 은서 기억나? 뭐가 돼?
마이너스 3분의 세제곱 플러스 3x
그리고 여기 6 넣고 2 빼기 0 넣은 거 빼고 언니도 기억나 이거? 응.
네.
하고 2에다가 이것도 마찬가지로 해서 여기다 이제 k 넣고 식 정리하고 0 넣고 해서 샤샤샤 하면 되기. 사실 이거 계산해봤더니 3이 나오긴 했는데 거의 우연히 나온 거고 원래는 안 돼.
아, 아, 네.
가연이 알크라? 그 다음에 이거 계산할 때 여기 부분 할 때 이렇게 해도 되지만이 사실은 이거 전체 넓이 계산할 때는 공식이 또 있어. 이거 계산하고 공식 따로 있어. 공식 기억나면?
6분 베타 절대값 베타 빼기 알파.
6분의 뭐니? 절대값? 절대값?
뭐였지?
이 자식들 내가 가르쳐줬잖아. 절대값 A에 베타 빼기 알파의 세제곱.
아, 아.
사실 여기 좌변을 이렇게 계산하는 것보다 이 공식에 넣어서 바로 하는 게 나아. 우변은 근데 이 공식 이용할 수 없어. 왜냐면 이거는 딱 이렇게 딱 마무리가 져야 돼. 이 두 직선으로. 근데 여기 우변 부분 여기는 얘랑 얘랑 y는 k잖아. 여기만 봤을 때는 이거하고 이걸로 딱 마무리 양끝에 딱 이게 모이는 게 아니잖아. 여기 열려 있잖아. 물론 이 직선 때문에 잘리긴 했지만 여기 우변할 땐 이 공식 넣으면 안 돼. 좌변 이 공식 가능하고.